안녕하세요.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. 야생화꽃님들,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아주 또 야생화 할인한 아이들이 정말 많습니다. 팝콘 베고니아 애목대로 이렇게 자본한 아이들 삼천 원. 그리고 오늘 스토케시아 야생화지요. 얘 랜덤이랍니다. 화이트, 핑크, 보라 이렇게 있는데요. 이 아이들 오늘 다섯 개에 만 원. 스토케시아는 아무리 못해도 육천 원은 가지요. 스토케시아 다섯 개에 만 원. 오늘 다섯 개 만 원짜리 정말 많습니다. 그리고 아유, 꽃지나스타 지금 다섯 개에 만 원. 마당정원에 심으시면 꽃필 아이들 꽃지나스타 다섯 개에 만 원. 그리고 또 다른 아이들도 있지요. 그리고 오늘 그라스들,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 아주 보들마편초 여덟 개 만 원, 흰줄무늬 억새 여덟 개 만 원, 그리고 또 다른 아이들도 여러 개 만 원인데요. 음, 오늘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할인한 아이들이 정말로 <laughs> 많습니다. 꽃님들 블랙벨벳도 안전 할인 처음부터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스테파니아, 스테파니아도 있고요. 아주 영상이 약간 흐리게 나옵니다. 이유는 <laughs> 아직 해가 안 떴어요. 지금 아홉 시가 넘었는데 해가 안 떴답니다. 그리고 또 난들도 아우, 이 아이들 향기 좋은 아이, 향기 호접난이죠. 팔천 원씩 하고요. 아우, 지고베타, 지고베타도 정말 향기 좋죠. 이 아이도 향기 좋은 아주 카틀레아 호접난이라고, 아니 호접난이라고 해야 되겠지요. 그리고 또 블루세이즈, 블루세이즈, 블루세이즈 네 개에, 아니 두 개에 사천 원이랍니다. 모든 것은 입금 순서에 따라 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최소 삼만 원 이상부터 주문 받습니다. 그리고 음, 어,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전 방송이랍니다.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주문 받고 있습니다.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. 도서지역은 칠천 원이랍니다. 찔레, 찔레 야생가자니아, 야생가자니아 이렇게 세트, 찔레 야생가자니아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한 세트에 그냥 팔천 원 하겠습니다. 그냥 찔레 세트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찔레 이렇게 팔천 원 하겠습니다. 찔레 세트 팔천 원. 모든 꽃은 입금 순서에 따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소 삼만 원 이상부터 주문 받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도리피스, 도리피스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도리피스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도리피스 이 아이 구천 원이랍니다. 도리피스 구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마따피아 이렇게 지금 꽃이 지고 또 다시 이렇게 약간 이렇게도 생기, 이렇게도 생겼는데 이 아이 두 개, 두 개 사천 원이랍니다. 마타피아 두 개 사천 원이랍니다. 마타피아 두 개 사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글로시니아 아주 제가 마당정원에서 키워서 짱짱하니 꽃대 정말로 많이 올라옵니다 했는데 이 아이들 정말로 꽃대 많이 올라온답니다. 글로시니아 이 아이들 육천 원이랍니다. 글로시니아 육천 원. 그리고 또 핑퐁국화, 핑퐁국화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핑퐁국화 이 아이들 이만 이천 원짜리인데요. 만원 하겠습니다. 오늘 핑퐁국화 만원 하겠습니다. 핑, 모든 것은 입금 순서에 따라 해드리고 있답니다. 덴드롱, 덴드롱 이 아이 삼천 원이랍니다. 쌍대, 쌍대 옐로우난이랍니다. 쌍대 옐로우난 이 아이 만 이천 원. 그리고 향, 향기 예 아주 좋습니다. 향기 좋은 향기 호접란은 없지요. 아우, 안, 안 빠지네. 얘는 꼭 일 번, 일 번 노랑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팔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또 아우, 지고베타 아우 예뻐요. 향기 정말 좋습니다. 지고베타 이렇게 있는 아이들 지고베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지고베타 이 아이들 할인해서 만 칠천 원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, 얘는 향기 있습니다. 약간의 향기 있는 아주 실물이 더 예쁘답니다. 영상보다는 연핑크난 만원. 그리고 오 밀레니엄 배 아니 밀레니엄 배라 했다. 이 아이 엘레강스, 엘레강스랍니다. 엘레강스 이 아이 만 천 원이랍니다. 엘레강스 만 천 원. 핑크 몰리 화이트 몰리입니다. 핑크 몰리 화이트 몰리 아주 판매 끝났나요 하고 문의하신 분들이 또 굉장히 많으세요. 그래서 이 핑크 몰리 화이트 몰리 그린나이트입니다. 그린나이트 이 아이들은 그린나이트는 이렇게 개하고 가장 많이 심고 으뜸 그라스라고 할 수 있죠. 직립형으로 크고 이렇게 그린나이트 가을이면 이렇게 피는 아이 또 이렇게 아다지오랍니다. 이 아이들은 아다지오 모두 다 여덟 개에 만 원이랍니다. 이 아이들은 아다지오 그린나이트 여덟 개 만 원, 아다지오 여덟 개 만 원.
키가 낮게 방실방실 크는 어, 얘는 리틀번인데요. 하멜론은 얘보다 더 예쁘고 풍성하답니다. 하멜론도 여덟 개 만원. 흰줄무늬 억새입니다. 흰줄무늬 억새 또 여덟 개 만원이라. 이렇게 분수처럼 크는 더저트 플레인은 어, 하멜론보다 키가 더 헐 큽니다. 이 아이도 여덟 개 만원이랍니다. 팜파스그라스 내년에 개화주 두 개에 만 이천 원이랍니다. 내년에는 하나에 어, 이만 원 이상 갈 아이들이랍니다. 어, 증은 끝났고요. 대 두 개 만 이천 원 팜파스그라스 키높이를 말씀드립니다. 삼 미터 이상 대는, 그리고 소는 일 미터 이상 두 개에 만 이천 원입니다. 어, 핑크 몰리 그린나이트 아다지오 흰, 흰줄무늬 억새 하멜론 더저트 플레인 예를 들어 여덟 개에 만 원이랍니다. 핑크 몰리 그린나이트 아다지오 흰줄무늬 억새 하멜론 더저트 플레인은 여덟 개 만 원이랍니다. 그리고 화이트 몰리, 화이트 몰리는 이렇게 하얗게 피어나는 화이트 몰리는 네 개에 만 원씩이랍니다. 핑크 몰리 그린나이트 이 아이는 흰줄무늬 억새 더저트 플레인과 음, 하멜론은 어, 지금 여기에 <laughs> 안 보이고 있는데 있습니다. 그리고 버들마편초 이 아이들 버들마편초 정말로 가을에 어, 핑크물리하고 버들마초가 그 행사장마다 안 심어져 있는 데가 없더라고요. 이렇게 정말 버들마편초 여덟 개 만원. 얘는 스피파 이치랍니다. 너무나 멋있는 스피파 이츠. 얘는 다 그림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 B는 코스모스 코레올러스 한 개에 팔천 원인데요. 이 아이들 두 개에 만 원 하겠습니다. 코레올러스 두 개에 만 원. 모든 꽃은 입금 순서에 따라 해드리고 있습니다. 핑크삭서롬, 핑크삭서롬 사천 원씩이랍니다. 거북 알로카시아, 거북 알로카시아 공기 정화식물 거북 알로카시아 만 오천 원. 그리고 블루보들, 완전히 블루보들 네 개에 만 원 했습니다. 블루보들 네 개 만 원. 토텀, 토텀이랍니다. 토텀. 이 아이들 아주 공기정화식물 아주 하얀 분에 심어놓으면 너무나 예쁘라. 이만 구천 원. 그리고 이 하나 있습니다. 무늬 바로크 벤자민 만 오천 원. 신품 엔젤로니아, 신품 이렇게 있는 신품 엔젤로니아 이 아이들 오천 원. 그리고 장미철쭉, 장미철쭉 예 만 천 원입니다. 덴드롱 일 년에 몇 번씩 꽃 보는 덴드롱 삼천 원. 그리고 누구나 쉽게 꽃 피는 블루 해피블루, 해피블루 이 아이들 사천 원. 밴쿠버 제라늄, 밴쿠버 제라늄 이 아이들 구천 원이랍니다. 밴쿠버 제라늄 구천 원. 그리고 <laughs> 장미베고니아, 장미베고니아 구천 원. 아바타, 아바타입니다. 하늘을 닮은 아바타 이 아이들 이만 구천 원. 그리고 음, 특 크리스탈 향기 있습니다. 특 크리스탈 이 아이들 아우 봐보세요. 꽃대가 이렇게 두 대씩 모두 다 이렇게 달려있는 특 크리스탈 이 아이들 만 칠천 원. 그리고 자넷입니다. 향기 좋은 자넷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넷 만 사천 원. 철골소심 하나 있답니다. 철골소심 예, 아우 꽃 다글다글 많이 달려있죠, 꽃님들. 철골소심 하나 있습니다. 이만 육천 원. 철골소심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블루세이즈 마당정원에서 심으실 분들 아주 이 아이들 우리 꽃님이 군락으로 그 꽃님은 몇십 개씩 심으신다 합니다. 최고 좋아하는 꽃이라고 해요. 블루세이즈 네 월동됩니다. 두 개 사천 원. 그리고 무늬천리아 황금천리양이랍니다. 황금천리양 이 아이들 만 칠천 원. 그리고 음, 금, 금나비입니다. 금나비, 금나비 오늘 금나비 이렇게 있습니다. 만 칠천 원 하겠습니다. 에밀리, 에밀리도 오늘 <laughs> 만 칠천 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줄무늬 호접, 줄무늬 호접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만 이천 원. 반다입니다. 반다 이렇게 비어있는 반다, 예, 사만 원짜리인데요. 반다 이 아이 이만 구천 원. 그리고 화산석에 심어져 있는 도리티스, 이 화산석에 심어져 있는 이렇게 한 세트로 이렇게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일전에 도리티스 이 아이 만 구천 원 하겠습니다. 화산석에 심어져 있는 도리티스 만 구천 원 하겠습니다. 너드게시, 너드게시 이 아이들 아우 밥 좋습니다. 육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일 번 개발 이 아이 일 번 개발 이 아이 만 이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보, 핑크 포인 세이타 굉장히 오래갑니다. 이 아이들 사천 원. 그리고 멕시코 소철, 멕시코 소철 육천 원 하겠습니다. 서향 동백, 향기 좋은 서향 동백 이만 육천 원. 그리고 꽃이 계속 핀다는 사계 동백 이렇게 지금 피어나고 있는데요. 사계 동백 이만 오천 원. 그리고 화이트 동백, 화이트 동백입니다. 화이트 동백 꽃 다글다글 달려 있습니다. 예, 삼만 육천 원짜리입니다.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이 아이 팝콘베고니아 애목대, 팝콘베고니아 제가 애목대로 이렇게 잡아놔서 아주 짱짱합니다. 이제 꽃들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는데요. 삼천 원. 더 디보치나, 디보치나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아이들 디보치나 만 삼천 원. 바닐라 쌍대수국, 바닐라 쌍대수국 이렇게 이렇게 키우실 분들 바닐라 쌍대수국 두 개 만 원. 그리고 <laughs> 파키라, 예, 파키라 있습니다. 파키라 이 아이 오천 원 하겠습니다. 파키라 오천 원. 이렇게 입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파키라 오천 원. 그리고 몬스테리아, 몬스테리아 이 아이 칠천 원 하겠습니다. 몬스테리아 칠천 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옥지포 동백, 아, 예, 꽃핀데 정말 예뻐요. 옥지포 동백 이 아이들 꽃 다글다글 지금 달려 있는데요. 옥지포 동백 이만 구천 원. 나비야 나비야 나비수구 나비수구 이 아이들 만 천 원. 엔젤 카랑코에, 엔젤 카랑코에 이 아이 아주 얘는 만 이천 원 이상 가는 아이입니다. 밥 엄청납니다. 엔젤 카랑코에 사천 원. 백합입니다. 백합, 적색 백합, 음, 화이트 백합 이렇게 있는 아이들, 이 아이들 육천 원씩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예, 용담이랍니다. 보라 용담, 핑크 용담, 보라 용담 구천 원, 핑크 용담 할인해서 칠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낑꾸따루, 낑꾸따루 이렇게 있는 아이 낑꾸따루 이 아이 만 천 원이랍니다. 샤프란, 화이트 샤프란 마당정원에 심으실 분들 화이트 샤프란 네 개 만 원. 그리고 노란 구절초 세 개에다가 대품 구절초까지 드리는 노란 구절초 네 개에 만 원. 아우, 장미 밀레니엄 벨 이제 몇 개 없어요. 장미 밀레니엄 벨 사천 원. 천국의 계단, 천국의 계단이랍니다. 천국의 계단 사천 원. 스토케시아, 스토케시아랍니다. 스토케시아 다섯 개 만 원. 그리고 이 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 내년에 아주 멋지게 봄에 보실 분들 화이트 핑크 셀릭스 만 원. 그리고 꽃지나스타, 꽃지나스타 다섯 개 만 원. 갈란디바, 갈란디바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. 오천 원 하겠습니다. 그리고 꽃기린, 무늬 꽃기린 이 아이 만 삼천 원. 그리고 알피니아, 알피니아 이 아이 팔천 원.
스테파니아, 스테파니아 이 아이 만 오천 원. 블랙벨벳 <laughs> 만원짜리죠. 블랙벨벳 이 아이들 육천 원 하겠습니다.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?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